다 함께 찬송가 삼백십일 장, 삼백십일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삼백십일 장입니다. 내 머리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미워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백성 구하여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죄중에 빠져서 영 죽을 인생을 구하여 주려고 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이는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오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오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 주었으며
내가 왕보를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실로 여러 대적들로부터 많은 방해를 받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애굽 사람들이 당시 세계 최강을, 최강을 자랑하는 그들의 군대를 이끌고 홍해 앞에서 홍해 앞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였습니다. 복술자, 복술자 발람이 모압 왕 발락에 의하여 매수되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단 동편의 아모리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행을 가로막았고 가나안 땅에서는 그 땅에 살고 있던 족속들이 연합하여서 막강한 군사력으로 이스라엘에게 강력하게 대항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대적들의 방해와, 방해와 저항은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거스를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방해와 저항들은 그들 스스로의 멸망만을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그 누구도 어떠한 세력도 감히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거스려서 방해할 수 없는 겁니다.
누구라도 하나님을 거스려서 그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계획을 방해하려고 한다면 그는 필연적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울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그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왕으로 세우시려고 그렇게 기름을 부으셨음을 알면서도 그가 왕이 되고자 왕이 되는 것을 방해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국 그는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을 저지하지를 못했고 오히려 전장에서 자기 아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는 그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또 다니엘이 바벨론 시대뿐만 아니라 바사왕 다리오 시대에도 형통하는 것을 저지하였던 바사의 총리와 방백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다니엘의 형통을 막기는커녕 도리어 다니엘을 던져놓았던 그 사자굴에 자신들이 던져져서 사자들의 밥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들 이외에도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그런 하나님의 계획을 거스려 했던 많은 자들이 결국 계획을 거스르지 못하고 오히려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그 누구도 거스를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큰 능력과 큰 권능을, 권세를 가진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주시기로 한 그 주시기로 계획하신 축복과 은혜를 막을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아무리 많은 문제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축복을 가로막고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계획하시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그 축복과 은총을 기대하면서 항상 소망 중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절에서 칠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신이 어떻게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셨는지 또 광야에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상기시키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을 위하여 당신이 베푸신 크고 놀라운 은혜를 상기시키심으로써 당신은 능히 이스라엘 백성들로 보호할 능력이 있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백성을 위해서라면 아무리 큰 은혜라도 그 은혜 베풀기를 마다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나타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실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셔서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시기 위하여 베푸신 은혜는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자연 법칙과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기적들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적들을 통하여 당신의 백성들을 압제하였던 애굽인들의 땅을 완전히 초토화시키셨으며 또한 그 애굽의 군대를 홍해 바닷속에 수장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당신의 백성들을 많은 재물을 얻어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하셨고 걸어서 홍해를 건너서 반석에서 나온 물을 마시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어, 또한 하늘에서 내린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특별한 보호와 인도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러한 은혜가 부족하였다면 하나님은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그들에게 내려주셨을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 베푸시는 은혜는 한계가 없습니다. 아무리 큰 일이라도 또 아무리 불가능한 일이라도 그것은 그것이 당신의 백성들을 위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는 망설임이 없이 그 일을 행하십니다. 여호수아에게 베푸신 은혜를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기도하였을 때에 그를 위하여 태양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단 한 사람 여호수아의 기도로 인해서 말입니다. 또 엘리야에게 베푸신 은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가 기도하였을 때 삼 년 반 동안이나 비를 멈추셨다가 다시 기도하였을 때에 그 삼 년 반 동안이나 멈추었던 비를 다시 내리게 하셨는가 하면 그를 위하여 하늘에서 불병거를 내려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를 위해서는 어땠습니까? 그의 생명을 십오 년 동안이나 연장시켜 주셨고 이령표의 그림자를 십 도 물러나게 하셨으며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위하여서는 극렬히 타는 풀무불 속에서도 머리털 하나 옷깃 하나 상하지 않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보다도 바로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더할 수 없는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 당신과 동등되시며 또한 당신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대속제물로 내어 주신 겁니다. 이처럼 당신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까지 내어주시니까 과연 우리를 위하여서 무엇인들 무엇인들 내어주지 않으시겠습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해롭지 않은 것이라면 무엇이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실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높은 이상을 가져야 합니다. 아무리 큰 일이라 할지라도, 또 아무리 불가능해 보이는 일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요 또한 그의 뜻에 어긋나지 않는 일이라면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담대하게 그 이상을 위하여 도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언제나 저희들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아무리 어려운 문제들이 있다 할지라도 저희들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을 기대하며 소망 중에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큰 일일지라도 또 아무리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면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몸이 많이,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 있습니다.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새 힘이 저희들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영의 양식, 육의 양식을 잘 공급받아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일하며 사랑하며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일을 주님께 하듯이 오늘 만나는 사람들을 친절히 대하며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를 어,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삶에 친밀히 동행하시는 오직 한 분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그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만이 왕이심을 다시금 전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가정들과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늘 어떤 상황에서도 매일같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가정들 되기를 원합니다. 결코 우리 스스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착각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역사심과 간섭하심으로 늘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고 필요를 공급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과 영적인 연약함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하나님 먼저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깨끗이 치유하여 주셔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전능자 하나님이시고 우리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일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희 모두의 영과 육을 강건케 하여 주셔서 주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며 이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회복을 넘어 부흥의 시대를 맞이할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교회가 더욱더 뜨겁게 성령의 역사하신 가운데 귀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셔서 악한 영 조금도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은혜 가득하고 기쁨이 가득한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더욱더 열심으로 주를 섬기며 귀한 사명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모두가 진정으로 우리 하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제자로서 역할을 감당하기 위하여 저희들이 더욱더 믿음이 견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며 저희들의 영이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진정한 제자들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음.